호박을 한 개 따왔습니다. 단호박. 일반 호박보다 전 단호박은 애호박을 못 먹는 줄 알았는데요. 단호박이 다른 일반 애호박보다 맛있다 그래서 조금 늦게 땄네요. 요렇게 됐어야 되는데 이쪽엔 조금 익으려고 그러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요리는 잘 못합니다. 칼질도 잘 못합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해보겠습니다. 무엇을 할 것이냐? 너무 큰 것 같죠? 볶아 먹어보려고요. 과연 일반 호박과 단호박의 애호박 맛이 어떨까? 저는 칼질 잘하는 분하고 예쁘게 써는 분을 부러워합니다. 저는 어느 쪽에는 좀 재능이 있는데 썰고 요리하고 이러는 것을 즐거워하지도 않지만 잘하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요리 잘하는 분들은 간략하게 빨리 단축해서 하는데 저는 느린 것을 보여주겠습니다. 네, 답답하시죠? 자, 이렇게 썰었습니다. 조금 있다가 볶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